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일부 진보 진영은 국가보안법 폐지를 당론과 입법 청원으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칩니다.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느냐? 국가보안법은 낡은 유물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그들의 주장과 달리 우리가 마주한 2024년, 2025년의 대한민국 현실은 참담할 정도로 위태롭습니다. 소설이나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법원에서 재판받고 있는 실제하는 간첩 사건들이 그 증거입니다. 창원 간첩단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이들은 국내 방위산업의 심장부인 창원을 거점으로 캄보디아 등지에서 북한 공작원과 접선하며 수년간 암약했습니다. 제주 간첩단 사건은 어떻습니까? 지하 조직을 결성해 북한의 지령을 받아 반정부 활동을 조직적으로 전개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민주노총 전현직 간부 간첩 사건을 보십시오. 대한민국 최대 노동조합의 핵심 간부들이 북한 문화교류국 공작원의 지령을 받아 청와대와 평택 미군기지 등 국가 주요 시설의 정보를 탐지하고 보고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제도권 정당과 시민단체 침투해 여론을 조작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낡은 유물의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진행형인 안보 위협입니다. 간첩들은 더 이상 음지에 숨어 있지 않습니다. 시민단체, 정당, 노조라는 합법적인 간판 뒤에 숨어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러한 현실을 목도하고도 간첩을 잡는 유일한 법적 근거인 국가보안법을 없애자고 합니다. 간첩 혐의자들이 잡혀 들어가는 이 시점에 간첩 잡는 법을 없애자는 주장이 나오는 것이 과연 우연입니까?